gimana rasanya 5 menit lagi nyampe nih biasa aja biasa aja ada jalan banyak truk oh, <laughs> ada cewek ada tuyul ada burungnya 도착했습니다. Yeah. 아, 모뭐 파킹해 아파트에. 안으로 들어가. 아, 모터미안 mm -hmm. oh, mm -hmm. 아, 모어 아, 모터안 아, 모터미 안에. 아, a 터 u 터 안에. 아, 모터미터. 안에. 아, 모터 아, 모터미터. 안 a 모 네, 맞아. 혹시 많이 양 많죠, 야. 와, 여기 길을 다 깔았네요, 보니까. 여기는 맵퍼 i h a t patung dah yang ada burung이. 아, iya di bawahnya datanya. 이 Jalannya udah pasang semua ya? iya. emang kemarin e n g a k gini ya, aku lupa deh. 응, 맞아. Orang masih apa? Masih tanah gitu? Iya. Ini juga kaca udah pasang. Oh. Pas masuk salam dulu. Ayo ngasih ya. Baik. Baik. Ya, halo dong. Iya. Apa kau baik? Udah udah. Halo 자 반장님 넘어가고 아짜 아빠는 거기 뭐야 기들을 보고 싶어 하지 이런 거 인터뷰 이런 거싫어다도 얼굴 볼라고 하지 빠놨어 이야, 이니 빠나스 왕아 어잘 지냈어 기만하 바로바로 이니 뛰다 다아 살라. 아빠 이또 아, 아빠 비타민 아빠끼리 이름이 로얄젤리 오 로얄젤리 이거 금식하는데 다 일하네 뭘안 먹으면 일을 못하니까밥안 먹고 일하는 애들 몇명 쓰러져가지고 대나무 팀대로 10명이 넓게 다 그만두고 <laughs> 또 갑자기 애들 과일하고 시금했다 이때 우와 이네 아빠 이네 이네 로얄젤리 비타민 제니. 비타민은 또 가봐 갔다 오고 한 것이 왔 아빠가 오늘이 지금 196일째 일을 하는데 아빠가 지금 영양실조 걸려가지고 지금 음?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다 지금 사주성에서 <laughs> 먹을 것도 없고 여기 배달 음식도 없잖아 배달 음식이 어디 있노 있긴 있지 분쿠스 이런 거 해프리 쪽에 싸가지고 보내는 거 1000원 한국 돈 800원짜리 우와 드리마가 싶었냐 오야야 저러냐 막한 미눔 신이에요. iya. Selamat siang. siang. ayo dia g o s i n e salam. ini Alaqsa ya. o commodian charlon istri ana. ah. c a k o m o d eh, namanya kita. o n g ini nya n m a n y a Bia.

Hmm. puasa Masa bulannya <laughs> nanti mudik ya enggak enggak kerja ya. mandor di sini dia mau bawa ketupat boleh namanya siapa namanya Jo namanya Jo juga Jo Jo juga. Jo, jo, jo kok samaan kok samaan sih Jo kecil Jo kecil Jo junior Jo junior <laughs> gimana hari ini udah tujuannya udah selesai atau gimana ada banyak hal ada banyak hal 얘네 것도 그뭐 서연아 또 좋아녀. 빚긴 유튜버래. 뭐, 뭐 카스인이요. 마담 문케크는 뭐 레바란. 얘네 문케크 포이네 응? 응. 거또좋 이네. 아다 아다 양나 유튜버로 이네. 응? 문케크. 와, 이네. 아빠 이네. 문케크가 또 a p 이 얘네 kue야. 네. 거래오 이네. 중국에서 추석네 먹는 건가? 지 지나 지나 스타일. 이 나만야 복. 복. 이복 아르티냐 운통운통 봤냐 그 또. 어, 아민. I mean. 어, 빈다냐 대라마나 이또. 이 또. 이데라 치쿠파 라폰. 치쿠파. 이야. 내왓어이복가라왔지 레왓 베시. 옛날에 그끄다골끄덕톤 그 골프장 아, 있는데 그 바로 맞은편이다. 고해 전통으로 이사를 했어. 음. 거기가 조용하고 좋다. 집도 싸고. 그다던 입구 그 빌라들 어, 잘 재는데 어. 어 그거 엄청 크던데 단지들이 단지 엄청 크지 그거 한국분들 몇분 산다 그거. 어 많이 살더라 거기가 음, 그러니까 톨도 가깝고 뭐 좋긴 좋다 면는 지난번에 내가 우리집에 살으라니까는왜 에이 그 막혀서 들어가기 힘들다 또 네가 뭐 특별히 뭐 바쁘게 하는 일 있냐? 조금 천천에 가면 되지 저로띵갈디 너무 바빠가다 saya mau pindah e sini udah r m a n a udah a p a udah u r i m a b p l a s hari yang lalu tapi t i a t b a waktu t i b a b a s u s e k e r a n g pindah ini oh nanti n r u m a n saya kosong ini gimana ini <laughs> nanti ada b a r a perlu doang ini ama yang jadi bikin rumah di atas gunung nanti <웃음> nanti sekarang ado s i b u k hari ini mulai kering aja stratus 16 hari 자 이제야 또 숙박이 수보 되시니, 그리고 이한 말랑 불란 마카롱이야 꾸랑, 습은따라이 악한 빙산이니, 가라가라 기진이야 꾸랑이니. 여기서 요리 재료 사와가지고 요리해 먹으면 되겠네. 이제 요리 사고 다 했어. 그래가지고 지금 그릇 사러 가고 그랬다. 이제 내, 내일부터는 저 정식 직원들이 우선 1차로1 7명1 7명 출근한다. 그러면 이제 또 보너스 줘야겠네, 직원들. 당연히 줘야지, 안 주고 되겠나. 그 직원들은 한 달에 얼마씩 받아가는데, 그, 뚜껑들? 뚜껑들은 주급이다주급 뭐, 천차만별이지, 그, 지네들 직급에 따라서. 그냥, 뭐야, 헬퍼는 하루에 10만 눕비야, 그 다음에 15만 눕비야, 18만 눕비야, 25만 눕비야, 이런 식으로 다, 다 나눠있지. 뭐 일주일에 많이 받아간 사람은 만돌은 175만 눕비야, 일주일에. 그 다음에, 뭐, 130 몇만 원, 뭐 105만 원, 또 뭐, 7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받아가지고. 그거만 해도, 임마, 한, 일주일에 5천만 원 넘게 나간다, 뉴페로. 많이 아, 나가네. 많이 어, 나가지. 왜냐면, 저, 뚜껑들이 많으니까. 지금, 직원이 40, 한 45명, 지금 저, 저, 산 정상에 또 11명 있고. 이제, 이번 주까지만 일하고, 일단 오픈하려고. 오픈해보고, 그다음부터 이제 조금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라고 그러죠 지코파에서 여기 오니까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 그째 아침에 아빠는 다시에 출발하니까 여기 오는 단 30분도 안 걸려, 집에서. 근데 저녁에 나갈 때 어떨 때는 한 시간 반도 걸리고, 뭐한 시간도 걸리고. 커피? 민는 커피인가? 커피? 아빠는 커피? 커피 아다? 아다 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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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이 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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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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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커피 야실거에요 커피 마실거에요? 아빠랑 커피 마실거에 커피 마실거에요? 아빠랑 커피 아 커피 아실거에요 얼마전에 그 아빠 보기 전날인가 그때 차사고 나가지고 우리 집에 가고 있는데 오토바이가 와가지고 스스로 박았거든 니 차를 뒤에서? 앞에서 그래서 발목 완전 골절돼가지고 뭐이세개 받았는가 봐요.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잘못했는데 우리가 돈 물어주고 막. 월, 얼마, 얼마 물어줬어? 3,500만 원이야 예? 수술 엄청 크게 했다. 몇사이다 갔다가 수술비 너무 커가지고, 기타 핀다 그어면 샀겠지, 양만은? 응, 몇달남다리한 달이? 어 두, 보험이 안 됐나? 보험이 없더라. 내가 한 20, 30% 주고 나머지는 그 사, 그 가족이 다 해결하고. 그니까 러 네가 네 돈이 3 5 0 0만원 들었단 말이야? 어. 오늘 수술비 엄청나게 많이 나왔는가봐요. 또 수술을 두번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 인도르샤가 그럴 때는 참 억울하게 당한다고. 응? 항상 그 안전 운전을 해야 되고 방어 운전을 잘해야 돼 방어를. 그래서지 하여튼 액땜에 또 생각하고 항상 항상 조심해. 그럼 아빠 이또끝이까지니 또 뭐냐? 이니 문케 광고야. 버스대 광고이 라이카리 콜로 사투 칼이라 이니 부주가한테 너한테 맞아 자라야. 예. 통통 응. 참통디 i l a k Oke, itu kok guling aku. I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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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ku cari Kamu kan apa nggak ada ngobrol apa apa? Aku nggak tahu mau ngobrol apa. Di sini. Oh ini kemarin tangga tangga kan? Kata kamu oh, ada polisi tidur? Biar nggak keplasat. Ini saung juga udah nambah ya genya ya. Ush udah banyak ya nya ya? Iya, banyak banget. Udah tinggi banget. Hebaragi Tuh, papa bilang tuh. Kamu tujuan ke sini apa? Tuh, kamu tuh yang kurang ajar, Shekema. maunya konten doang <laughs> gitu ke sini. aku mau mau kasih kue kamu yang pasang kamera mulu. Aku mah nggak ada kamera, nggak apa-apa. Ini saungnya, saung untuk makan. Oh piknik gitu ya. Iya. Wah, gede banget. Oh, ada burungnya ya? Kok nggak puasa? Kok nggak puasa? Nggak kuat ya? Ada burungnya. Iya. <laughs> Terus kenapa dia mukanya begitu? Oh, iya, mukanya gitu ya melihat nggak? Ya udah. Wis hebat lagi, banyak banget. Ya hebat lagi, sih cuman Kamu oh, tahu nggak bijinya bisa buat makan? kwaci namanya. Iya di Indonesia ada kan? Iya kuaci. Waktu saya zaman kecil sering makan itu. Gitu? Iya. Eh yang ini burungnya pendek. Oh iya burungnya pendek tapi besar kan? <laughs> <laughs> Semua ada six pack ya. Iya. <laughs> Dulu, dulu ini warnanya bukan. Belum dicat dulu. Oh iya. Yeah. Kamu jalan dua kali keliling di sini kurus ini? Iya kayaknya baru dikit aja udah keringetan. Ini kayaknya tempat makan yang main ya. Udah berubah banget ya? Iya. Atapnya juga udah dipasang? Iya udah dipasang. Oh. Oh. Mejanya banyak. Iya. Ah, oh, sampai sini kaki aku udah kram dah. Ayo ke atas. Pegel <laughs> banget. Olahraga, olahraga. Ush, udah pasang bambu merah. Coba kamu lihat. Woi, tinggi banget ya? Iya.